벙크 침대를 기반으로 수면 공간과 학습 공간을 결합시킨 이탈리아 어린이 가구가 최근 국내 처음 소개됐습니다. 비좁은 국내 아파트 환경에 특히 잘 어울려 학부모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내추럴한 소재를 바탕으로 독창적인 패턴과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적용한 패브릭 제품들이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올봄 유행하는 커튼과 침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미래지향적이고 휴머니티 가득한 교육 공간은 학원 인테리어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사람을 중심에 둔 디자인으로 교육 공간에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한 디자인 전문 회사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최근 그림이나 독특한 디자인이 가미된 의자들이 많아지면서 의자도 개성시대를 맞았습니다. 재미있는 디자인과 기능성을 겸비한 의자는 편안한 휴식을 위한 아이템으로 특히 인기입니다. 대나무 추출액과 기화식 냉각 방식을 활용한 공기 청정 시스템이 친환경 인테리어의 기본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탈취 기능과 항균 기능이 탁월해 더욱 인기입니다. 자세히 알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민지입니다. 사월 넷째 주 케이아이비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최근 국내에 소개된 이탈리아의 한 어린이 전문 가구는 수면 공간에 학습 공간과 놀이 공간까지 결합시킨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어린이에게 꿈을 심어주는 벙크 침대, 원키즈 원드림 가구에 대해 이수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면 공간과 학습 공간을 통합시킨 이탈리아의 어린이 벙크 침대 시리즈가 국내에 처음 소개됐습니다. 가구 하나로 아이만의 공간을 꾸밀 수 있어 독립성과 창조성을 기르는 데 효과적인데요. 색상은 블루, 그린, 핑크 세 가지의 파스텔 톤으로 구성돼 있으며 냉열 저항성이 뛰어나 햇빛에 오래 노출돼도 변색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또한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유럽 카타스 인증을 획득한 이원급 친환경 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포름알데히드 같은 유해 물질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태리 콜롬비니사의 그 이태리 주거 환경이나 한국의 주거 환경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 아파트 상황에 정말 잘 맞을 수 있는 가구라고 생각을 해서 한국 상황에 맞는 그런 칼라 감각하고 또는 사이즈 스펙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율을 통해서 들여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들은 이탈리아의 공간 미학과 기술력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옷장과 계단 서랍장, 인출식, 이동식 책상 등을 결합해 한 자녀에게 필요한 모든 기능을 하나로 담아냈는데요.
이동식 매트리스를 구성한 이 제품은 두 명의 자녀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첨단 무빙 스톱 기능을 적용해 이동식 침대가 주는 불안감을 해소시켰는데요.
콜롬비니사에서 이 추구하는 모토가 One Kids One Dream이라는 모토를 가지고 가구를 개발을 하고 있고, 어린이들이 침대라는 공간, 그러니까 수면을 취하는 공간 안에서 그 모든 수납 기능이나 학습에 대한 기능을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컨셉을 가지고 접근을 했, 했던 가구고요.
이탈리아만의 감각적인 디자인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획기적인 어린이 전문 가구, 자녀방이 좁을 수밖에 없는 우리나라 상황에 잘 맞아 앞으로 시장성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
커튼과 침구만 바꿔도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요. 올봄 패브릭 분야는 내추럴한 소재와 현대적인 소재를 믹스 매치하고 화려함을 한층 강조한 럭셔리 스타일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올봄을 물들일 독창적인 패브릭 제품들 함께 만나보시죠.
내추럴 소재와 현대적 소재를 믹스 매치한 고급스럽고 화려한 스타일의 커튼과 침구가 올봄 패브릭 트렌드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봄에 잘 어울리는 로맨틱 스타일은 현대적으로 재해석됐는데요. 율동감이 느껴지는 반복적인 입체 패턴이나 화사한 꽃 패턴 자수 레이스, 자연을 모티브로 한 기하학적 무늬 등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중후한 색감과 동양적인 전통 무늬, 금속 소재가 어우러진 아시안 스타일의 제품도 눈길을 끄는데요. 차분한 색감과 절제된 패턴이 인상적인 모던 클래식 제품과 웅장한 패턴의 레이저 컷과 자수 기법이 믹스 매치된 네오 클래식 제품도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독특한 제품들입니다.
어, 저희 디자인 컨셉은 어, 클래식하면서 모던한 패턴을 추구하고 있고요. 저희가 요번에 출시한 소재에는 다양성을 주기 위해서 어, 스웨이드 소재라든지 면에다가 자수가 들어가 있다든지 프린트 소재 여러 가지 다른 추구하지 않던 다른 소재들도 이번에 많이 런칭하게 됐습니다.
한편 침장 제품 역시 신혼부부는 물론 중장년층 부부들까지도 다시 한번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제품들이 많이 출시됐는데요. 어린이 침구는 셔닐 기법이 적용돼 입체감이 풍부해지면서 귀여운 분위기도 한층 강조됐습니다.
베드 제품 같은 경우는 약간 클래식하면서 이렇게 샤방샤방한 분위기로 약간 좀 자수의, 자수 패턴이 주를 이루고요. 키즈 제품 같은 경우는 어, 보시다시피 셔닐사라고 해서요. 이렇게 부클이 올라와 있어요. 다른 침장 업체에서 쓰지 않는 독특한 기법으로 저희만의 프리로 침장을 이번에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 같은 독창적인 패브릭 제품들은 해외 시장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국내 패브릭 제품의 해외 시장 진출에도 청신호가 켜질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
교육 공간은 디자인과 기능성이 공존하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인간을 위한 디자인을 중심으로 교육 공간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한 디자인 전문 회사가 주목받는 이유도 이 때문인데요. 사람이 담겨있는 아름다운 교육 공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학원 인테리어에서는 디자인 설계가 아닌 단순한 공간 개조선에서 머무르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디자인 중심의 학원 인테리어를 지향하는 업체가 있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인테리어 회사는 공간이 한 시대의 철학과 예술, 인간을 담고 있는 그릇이라는 생각으로 언제나 아름다운 교육 공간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최근 학원 인테리어 분야의 화두로 떠오르며 자사만의 경쟁력을 입증받고 있습니다.
어떤 저희만의 색깔이 아닌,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위주의 그 색깔을 발췌를 해서 저희가 서브하는 역할식으로 이제 디자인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면 각자 그 학원만의 개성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감안을 하기 때문에 독자적인 그 학원만의 그 색깔이라든가 공간 구성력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공간을 사용할 사람을 담을 수 없는 공간은 아무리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가치를 상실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회사는 사람의 꿈을 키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다양한 시도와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객 중심형 경영 방식은 이 회사를 찾는 고객들에게 높은 만족감을 선사하며 신뢰를 한층 높이는 원동력으로 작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아름다운 공간 디자인과 실용적인 동선 활용 계획에 있어 고객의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청솔학원은 그 대표적인 사례로 편리한 생활과 교육이 가능한 동시에 다채로운 매력을 뿜어낼 수 있도록 설계돼 있는데요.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컬러 구성으로 감각적인 공간을 제시했습니다.
색깔을 너무 많이, 많은 배색을 하다 보면 어떤 그 눈의 피로도라든가 어떤 수업 시간에 집중력 향상이 좀 안 되, 덜 되기 때문에 메인은 똑같이 가되 포인트적인 컬러들만 조금씩 그 변이롭게 뒀고요. 그 인포에 보시면은 그 기둥이 이제 그 유리, 유리로 돼갖고 이렇게 퍼져 있는데 거기에 이제 얼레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 기둥을 쫓아서 이제 천정면을 쳐다보게 되면 그게 방패연을 형성시킨 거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대한 어떤 놀이문화라든가 그런 거를 좀 형상화시켜서 줬고요.
고급 마감재와 조명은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완성도를 더욱 높여줬는데요. 용도와 목적에 맞는 공간 구성으로 동선의 효율성 또한 극대화시킨 교육 공간을 선보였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유리를 저희가 이제 새로 되어 있어서 이제 학생들이 낙서를 해도 저희가 쉽게 이제 관리를 할 수 있게 편하게 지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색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학생들이 편안하게 안정감을 가질 수 있게 저희가 밝은 톤으로 현재 지금 현재 색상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전반적으로 심플하고 깔끔하게 디자인이 나와서 저희가 되게 만족스럽습니다.
경험을 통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수준 높은 디자인과 편리한 학원 인테리어를 지향하는 인테리어 전문 회사. 앞으로 더 많은 교육 공간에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디자인으로 고객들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수희입니다.
재미있는 디자인 의자는 앉기만 해도 기분이 즐거워지는데요. 독특한 디자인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기존의 틀을 깬 다양한 디자인 의자들이 생활 속에 휴식을 제공하는 즐거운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즐거운 의자, 패션 의자에 대해 취재했습니다. 이제 의자도 개성시대, 의자 하나도 눈에 띄는 특별한 걸 원하는 소비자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독창적인 디자인의 의자와 소파들이 많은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의자는 대표적인 생활가구로 공간에 놓인 그 자체만으로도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하는데요. 하지만 최근엔 디자인적 요소들이 다양하게 가미된 의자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의자 트렌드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무이프랑이라는 곳은 네오클래식으로 클래식 가구지만 좀 약간 모던하게 뺐어요. 포인트를 중요시하는 곳에서 되게 반응이 좋고 웨딩홀 같은 데서들 좀 많이들 좋아하세요.
특히 유명 아티스트의 그림과 디자인을 등받이에 응용한 의자나 케이크를 연상시키는 소파처럼 독특한 디자인의 의자들은 보는 것만으로도 재미와 즐거움을 더해주는데요. 이처럼 의자가 기존의 틀을 깨고 다양한 디자인으로 선보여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의 기술력을 더해 의자들의 기능도 더욱 새로워졌는데요. 이 제품은 폭신한 메모리 폼의 온열 기능을 겸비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예, 저희 솔고온 제품들은 지금 현재 그 소프트 온돌 daybed와 소프트 온돌 소파, 그다음에 그 온열 체어 등을 지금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들은 한국의 전통의 온돌 문화와 첨단 기술 그리고 감성적 디자인이 조화가 돼 어, 아주 세계적으로 처음 선보이는 소프트 온돌 컨셉의 제품들입니다.
디자인과 색상이 점점 다양해지고 있는 독특한 스타일의 패션 의자들, 집안에 활기를 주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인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집안을 쾌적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공기청정 시스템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죽초액과 기화열, 벌집형 셀패드 같은 자연 원리를 활용한 첨단 환경 주식회사와 주식회사 아그로텍의 공기청정 시스템은 훌륭한 답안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진희 기자입니다.
실내 공기의 청정성이 강조되는 요즘 친환경 공기청정 시스템이 친환경 인테리어의 기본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첨단 환경 주식회사가 선보이는 이 제품은 대나무 추출물과 죽초액 배양 미생물을 활용한 신개념 기화식 공기정화기인데요. 세계 최초의 개발 제품으로 특허와 환경표지 인증, 성능 인증 등을 취득했습니다.
죽초액의 흡수 중화작용에 의한 공기 정화와 탈취 기능이 뛰어나 각종 먼지와 세균, 악취 등을 구십육 퍼센트 이상 제거할 수 있는데요. 때문에 주거 공간뿐만 아니라 공단이나 축사, 폐수 처리장 같은 각종 시설에도 효율적입니다.
비브이 클리너는 이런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데, 거기에다 이제 탈취 소독제를 혼합하게 되면 실내에 있는 악취물질이라든가 유해가스 또는 새집 증후군 이런 것들까지 같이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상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식회사 아그로텍에서는 기화열을 이용한 에어쿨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듀얼 코어 방식의 벌집형 다이아몬드 셀패드를 적용한 것이 특징인데요. 물 냉매가 반복적으로 순환되면서 공기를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원리로 나노 필터를 적용해 항균 기능이 뛰어나고 음이온 바람도 즐길 수 있습니다.
에바포레라는 특수 기화식의 냉각 방식은 물이 다이아몬드 형태로 육각형으로 흐르면서 육각형으로 흐르는 물이 서로 칠링이 됩니다. 그래서 칠링되는 과정에 있어서 기포가 발생이 되는 그런 원리의 그 소재를 이용한 그런 그 냉매 방식의 기화식 에어쿨러입니다.
이렇게 자연의 원리를 활용한 새로운 개념의 친환경 공기청정 시스템들, 집안 공기를 숲속처럼 관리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진입니다.
이번 주 주요 단신입니다. 브이코리아 이천십 대한민국 도시산업대전이 오는 이십이일 서울 무역전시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됩니다. 도시개발과 주택건설, 공공디자인 등의 산업군을 국내 최초로 도시산업이라는 틀로 집약한 전시입니다. 금호건설의 건축물이 원피스로 재탄생돼 화제입니다. 금호아시아나의 본관과 복합문화공간 크링의 외관 디자인을 적용한 패션 디자인이 런웨이 코리아 시즌투 프로그램의 최종 후보로 선정됐습니다. 공모전 소식입니다. 하우스앤 국제 리빙 디자인 공모전이 오는 삼십 일까지 진행됩니다. 하우징 디자인의 미래라는 주제 아래 욕실용품, 내외장 바닥재 패턴, 가전제품 등 하우징에 관련된 다양한 디자인을 찾고 있습니다. 인천공항의 입구 조형 구조물 공모가 오는 이십삼 일까지 진행됩니다. 여객터미널 후방과 공항대로에 설치할 작품으로 인천공항의 상징적 의미와 정보, 행사 홍보 등을 담을 수 있는 디자인이어야 합니다. 해외 전시회 소식입니다. 중국 최대의 조명전인 중국 고진 조명 박람회가 오는 이십 일부터, 밴쿠버 국제건축박람회가 이십일 일부터 개최됩니다. 호주 디자인 박람회는 이십이 일부터, 올랜도 석재 타일 박람회는 이십칠 일부터 개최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케이아이비 뉴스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